자, 인터넷에 죽음의 시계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자신이 태어난 날짜를 입력하고 자신의 식습관, 또 운동습관, 흡연, 음주 여부 등 건강에 관련된 질문들에 답을 하면 자신의 죽게 될 날짜를 알려줍니다. 어, 단순 통계적 평균을 바탕으로 계산되었기 때문에 정확하지는 않아요. 어, 삶의 연장을 하는 방법도 알려준다고 그래요. 어떤 운동을 해야 하는지, 또 과일이나 야채를 얼마나 먹고 수면에 관련된 조언도 해줍니다. 근데 조언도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안 하는 게 좋대요. 이걸 하면은 자기 날짜를 알고 뭐 하게 나면 우울증에 걸릴 가능성이 있다고 그래요. 어, 자, 여러분, 현대 문명은 몸의 구원을 약속합니다. 더 건강해질 수 있는 길을 친절히 알려주죠. 몸에 좋다는 건강식품들이 날마다 생산되고 또 의술은 갈수록 발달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발달로 인간이 할 일이 할 일들을 로봇이 대신해주고 장기 이식의 대중화, 이 인간의 수명이 갈수록 늘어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구원으로부터 멀어지고 있습니다. 개인만이 아니고 지구의 마지막도 계산될 수 있죠. 분명한 것은 끝이 온다는 거죠. 자, 요한계시록은 인류의 끝에 대한 이야기로 마무리합니다. 자, 오늘 이 이제 오늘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마지막 절에 어, 강조, 반복되는, 후렴처럼 반복되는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칠 절, 십이 절, 이십 절이에요. 칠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여기 보니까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십이 절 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십 절도 봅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후렴처럼 계속 반복됩니다. 내가 속히 오리라, 내가 속히 오리라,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자, 이 말씀을 하신 지 이천 년이 지났어요. <laughs> 문제는 어, 이천 년이 흘렀습니다. 그럼 왜 속히라는 단어를 썼을까라는 것이죠. 어, 그리스도가 오시는 시점이 언제일까? 이게 궁금한 겁니다. 근데 날짜는 얘기하지 않고 내가 속히 올 것이다 하는데 이천 년이 지난 거예요. 자, 이 속히의 의미는 첫 번째로는 확실히 오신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 안에는 확실히 오신다. 이 시간의 개념이기보다는 계시의 완전한 성취에 대한 약속입니다.
확실히 오신다. 어, 그러니까 속히 온다는 말을 우리의 시간의 개념으로 이해하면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의 개념도 그렇잖아요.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그러니까 시간의 개념이 우리와 달라요. 둘째, 속히라는 이 말에는 임박성을 강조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언제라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림은 주님이 오시면 지금 당장이라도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언제인지는 모르는 거죠. 셋째, 속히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아무도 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편에서 일방적으로 행하시는 일이에요. 미룰 수도 당길 수도 거부할 수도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편에서 행하시는 일이다. 그런 의미에서 속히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속히 오신다고 할 때 우리가 보기에는 더디 오시는 것 같죠. 그러나 하나님의 편에서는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고자 하는 인내의 시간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 하나님의 자비의 시간이에요. 다섯 번째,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이건 소망을 주는 말씀이에요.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던 요한뿐만 아니라 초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박해를 받고 고난을 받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속히 오리라고 하는 이 말씀은 큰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소망이 되는 말씀이 되는 거죠. 여섯 번째, 이 속히에 강조되는 것은 어떤 특정한 날보다 언제든지 오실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준비해야 한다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여섯 번째가 핵심입니다. 이게 주님은 빨리도 늦지도 정확하 않고 정확한 때에 오실 거라는 거예요. 근데 속히 오신다고만 하시고 언제인지는 알 수 없게 하신 의도가 뭐냐? 항상 깨어 준비하라는 거예요. 그죠? 우리 가끔 부모들이 어디 외출을 하고 갔을 때 내가 곧 올게 이렇게 얘기하죠. 아이들의 입장은 몇 시에 올 건데 이제 물어요. 정확한 시간을 알면 막 마음대로 놀다가 그 시간 전에 막 하면 되니까 몇 시에 올 건데 하여튼 곧 올게. 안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애들이 긴장하는 거죠. 아주 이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 이래요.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도둑같이 오리니. 도둑은 몇 시에 온다고 얘기 안 하죠, 그죠? 자, 성경은 재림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신약의 이백육십일 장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 삼백 회 이상이 재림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경의 대부분의 신약의 어, 대부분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주님이 오셔야 한다는 것은 약속이 됐는데 왜 오셔야 되는가? 여러분, 이 세상은 근원적으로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서 기자는 세상의 모든 게 헛되다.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은 다 바람 같고 안개와 같다. 손으로 바람을 잡으려는 것 같고 잡히는 것이 잡힐 듯 잡히지 않는 이 세상. 여러분, 그리스도가 언제 오실지 모른다는 것, 만약 오신다면, 오신다면 진지하게 질문해 보아야 될 필요가 있죠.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이건 단순히 무슨 공상이나 어떤 피안의 세계를 아니면 어떤 사람들에게 그냥 단순히 겁을 주기 위한 그런 것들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의 삶의 핵심 축이 다시 오시는 그리스도라는 것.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동기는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을 움직이는, 이 땅의 삶이 가치 있지만 진짜 우리가 생명을 바칠 만한 가치는 천국에 있다는 사실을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삶으로 증명했습니다. 자, 오늘 주님이 오신다는 게 확실하다면 그 다음 우리의 관심은 오직 하나요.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 씨에스 루이스의 말은 두고두고 곱씹어 볼만하죠. 우리는 가능한 현세보다 내세를 더 많이 생각하며 살아야 한다. 그러면 현실과 동떨어진 삶을 사는 게 아니고 현실을 훨씬 더 역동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 내세를 생각한다면 대충 살아갈 수 없죠. 내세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살아가면 내세는 물론 현세의 삶은 덤으로 받게 된다. 이 씨에스 루이스가 그렇게 한 말이에요. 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 갈보리 채플을 이끈 미국의 척 스미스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미국은 물론 전 세계에서 척 스미스 목사님의 목회 철학을 따른 수천 개의 갈보리 채플이 있습니다. 어, 그런 미국 사회 안에 대혼란기, 또 히피 운동이 일어날 때 미국 교회 안에 Jesus Movement라는 운동을 일으켜서 많은 젊은이들이 돌아오게 하는데 큰 기여를 한 분입니다. 자, 이 교회의 핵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교회를 건강하게 이끌어가는 핵심적인 가치, 그게 뭐냐? 그리스도 재림의 임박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것을 늘 그들이 의식하고 목회 전반에 철학 안에 그게 스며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갈보리 채플의 교회들에 소속된 교회들은 다 교회들이요, 검소해요. 그냥 화려하게 짓지 않고 아주 검소하게 짓는데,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꼭 오실 거라고 하는 것을 의식하고 모든 목회를 펼쳐나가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가 오시지 않을 것처럼 우리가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리스도가 오시는 게 우리의 핵심적 가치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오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예. 그리스도의 오심을 늘 준비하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의 계획의 목적의 우선순위가 그리스도의 재림에 두어야 된다. 그리스도의 재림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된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 삼십구 절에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라. 그러나 그날, 그날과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여러분, 홍수 직전까지 그들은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는 일상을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지적하는 게 아니에요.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는 일은 우리의 일상입니다. 누구나 하는 일입니다. 해야 합니다. 문제는 뭐예요? 심판의 그날을 아무도 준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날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순간까지 그들은 먹고 마시고 결국은 노아의 홍수에 휩쓸려가고 말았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재림의 신앙의 중요한 것은 깨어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사십이 절로 사십사 절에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 도둑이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여러분, 이게 영적 각성이죠. 재림에 대한 경각심, 언제든지 올 수 있음을 염두에 두고 살아가는 것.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깨어 기다리는 것, 깨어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신랑을 맞이하는 신부는 깨어 있는 거죠. 늘 종말을 의식하는. 그래서 뉴스, 뉴스를 볼 때도, 재난과 전쟁에 대한 소문을 들을 때도 늘 의식하라는 거예요. 그 전쟁의 그 재난이 반드시 그리스도의 오심의 징조가 아닐지라도 그리스도의 오심을 늘 염두에 두고 있는 사람들은 뉴스를 볼 때 이 세상에 일어나는 징조들을 바라보며 그것이 그리스도의 오심에 연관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재림에 대한 관심을 가지면 징조들에 대해서도 민감해져. 왜냐하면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도 마지막 날에 그 징조들이, 날과 시는 알지 못하지만 징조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하나의 사건만으로는 말할 수 없지만 여러 가지 사건과 상황들이 반복되고 겹쳐지고 연결되면서 하나님이 이 마지막 시대에 뭘 말씀하시려고 하는가. 너무 현실에 매몰되어 살다 보면 영적 감각이 어두워지고 종말에 대한 의식을 놓친다면 그 깨어있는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깨어 기다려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은 종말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고린도전서 이 부활장에 알려줍니다. 십오 장 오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종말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는 거죠. 종말에 맞춘 삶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가 되라. 여러분, 영원히 남는 일을 해야 합니다. 나중에 불에 다 타버리고 공력이 다 사라져버릴 것들을 위해서가 아니고 우리 인간의 모든 자랑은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주님이 하라고 하신 일을 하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시키시는 일을 하는 것. 누가 주의 오실 날을 기다릴까요? 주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사람들. 여러분, 주님이 묻지도 않은 일에 너무 몸부림치지 마십시오. 질문하세요. 내가 하는 일은 지금 주님이 하라고 하시는 일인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나중에 주님이 물으실 때 너 무엇 하다가 왔느냐 물으면 머리 긁으면 안 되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닌 겁니다. 어떤 사람은 오지랖이 넓은 사람이 있어요. 여기저기 기웃거려요. 온갖 것에 다 손을 대요. 근데 정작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일, 그분이 하라고 하신 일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십칠 장을 보면 아버지께서 나에게 하라고 하신 일을 내가 다 이루었습니다. 그게 마지막 십자가상에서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습니다. 아버지가 나에게 하라고 하신 그 일을 감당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평가를 받는다는 걸 잊지 말아야 돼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여러분, 준비한 사람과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반드시 준비해야 돼요. 여러분, 나라의 장관을 세우기 전에 청문회 할 때 보면 얼마나 시끄러워요. 과거에 막 비리가 다 드러나는 거죠. 만약 그 후보자가 그런 자리에 오를 거라고 미리 생각하고 목표하고 살았더라면 결코 그런 짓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준비를 안 한 거죠. 그러니까 갑자기 자기의 자리에 세우니 이게 과거가 다 드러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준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심판대 앞에 우리가 섭니다. 우리는 신실하게 살아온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산상수훈을 보면 어떻게 저렇게 살지? 오른뺨을 치면 어떻게 왼뺨을 돌려대지?
오리를 가자는데 어떻게 십리까지 가지? 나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죠? 해석이 안 되는 얘기를 예수님이 하세요. 근데 종말의 신앙을 가지고 보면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해가 돼요. 우리는 재림의 신앙을 믿기 때문에 때로는 예수를 위해 욕을 먹고 그렇게 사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는 이유는 그렇게 살았던 삶의 보상이 천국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평가에 따라 상급이 주어지는데요. 십이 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여러분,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비밀이 여기 나와 있어요. 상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상. 천국에는 상이 있다는 거예요. 상급이 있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상이 있다는 것을 알고 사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잘하였도다. 이 상을 주는 거예요. 일한 대로 상을 주는 것입니다. 바울도 이 상을 기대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로 보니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재림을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삼는다면 우리의 삶은 그냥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일 세기의 그리스도인들은 자기의 삶의 모든 것들을 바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 세기, 삼 세기까지는 재림신앙이 강했어요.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이다. 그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일 세기 그리고 이 세기, 삼 세기까지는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바칠 수 있었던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기 때문에. 그것이 동기부여가 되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자기의 생명을 걸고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근데 사 세기가 되면 이미부터 사 세기부터 희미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이 땅을 기준으로 사는 삶을 살게 되며 우리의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이 이제 희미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의 삶의 초점은 분명해야 합니다. 그분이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의 초점은 오직 땅이 아니라 하늘이어야 한다는 거죠. 고린도후서 삼, 아, 골로새 삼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마라. 여러분, 정말 신앙은 위의 것을 찾는 겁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추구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위의 것을 더 많이 생각하고 하늘을 사모할수록 우리의 삶은 달라져요. 하늘의 관점으로 보면 우리의 직업, 소유, 시간, 고난, 즐거움 이런 게 다 새로운 의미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는 하늘에 마음을 두는 것은 현실을 도피하는 게 아니다. 오히려 가장 현실적인 삶을 살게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만이 이 땅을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하늘의 진짜 즐거움을 아는 사람은 세상의 허접한 즐거움에 목을 매달지 않습니다. 땅이 기준이 아니라 하늘이 기준이어야 하는 것이죠. 습관적으로 그러므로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을 생각하고 하늘을 묵상하고 하늘의 그 영광을 기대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십 절에 보니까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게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말이 뭐예요, 여러분? 마라나타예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건 아라, 아람어입니다. 아람어. 뭐 헬라어로도 알려져 있는 사실은 아람어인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재림에 대한 기대감에 차서 그들은 만날 때마다 인사말이 뭐냐면 마라나타예요. 마라나타. 주님이 다시 오십니다. 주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이것이 마라나타는 그들의 신앙의 고백이요, 그들의 소망이 담겨 있고 그들의 모든 기도문에는 반드시 이 마라나타가 있었어요. 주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들은 간절히 기대했습니다. 이제 이 마지막 절을 보면 이십일 절에, 오늘 이제 계시록 마지막 절이면서 성경의 마지막 절이 뭡니까? 이십일 절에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했어요. 이, 이 마지막에 아멘이에요. 근데 계시록은 예언서이지만 편지 형태죠. 그래서 마지막 절은 인사말입니다. 근데 인사말인데 그냥 가벼운 인사말은 아니에요. 주 예수여 하니까 주라는 단어를 썼잖아요. 당시 로마의 황제가 기세에 등등하는 시대에 예수님만이 주이십니다. 그 말은 로마의 황제를 부정하는 말이에요. 목숨을 내놓은 얘기죠. 그래서 예배를 통하여 그들은 그리스도만이 주이십니다. 로마의 황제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주이십니다. 그 예배의 핵심이에요. 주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의 주이십니다. 근데 마지막이 뭐예요? 은혜래, 은혜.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모든 자에게 있을지어다. 여러분, 이 성경의 마지막에 은혜라는 단어로 마무리 짓는다는 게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어요. 그리고 우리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은혜로, 은혜가 우리를 지금도 붙들어주고 있고, 그 은혜가 우리를 미래의 영광의 나라로 흠없이 데려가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자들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에 하나님이 이 은혜가 있다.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에게, 이 모든 자는 지상에 있는 모든 교회 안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들 말하는 거죠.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에게 있을지어다. 이 구원받은 자들은 이 은혜를 받은 자요, 성경의 마지막이요 계시록의 끝이 은혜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으로 영적 추수기를 맞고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의 말씀이 성취되고 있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지금 이 일이 성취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마라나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 주님을 맞이할 모습으로 매일매일 살았어. 여러분들은 지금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아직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이 이 자리에 앉아 계신다면 종말이 이르기 전에, 그 날이 이르기 전에 속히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이라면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날이 언제인지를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그날을 사모하고 주어진 이 시간에 주님을 더 사랑하고 재림의 날을 고대하면서 사모하면서 지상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에, 각자의 사명에 충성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밤은 어두웠어요. 새벽이 가까웠어요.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예수님을 새벽별로 소개하고 있어요. 새벽별은 가장 이제 새벽의 끝 지점이에요. 아침이 밝아오기 지점에 밤하늘을 비추는 새벽별처럼 주님은 역사에 가까이 다가와 계세요. 인류를 향한 심판의 소리가 저만치에서 이미 시작되고 들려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남은 자로, 그리고 계시록에 끊임없이 얘기하는 이기는 자로, 이 세상에 바벨론에 포로되지 않고 무릎 꿇지 않고 말씀을 지키며 그리스도의 신부로 정절을 지켜내며 순결한 자로 그분을 기다리는 이기는 자가 된다면, 여러분 준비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 시대 속에 전혀 다른 그런 클래스의 삶을 살면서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 마지막 날 주님을 영광스럽게 맞이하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오늘이 the day, 그날인 것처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라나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언제나 아침에 이를 때, 일어날 때마다 창문을 열고 이런 고백을 했던 거죠. 마라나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여러분, 그 날이 언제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매일 준비된 자로 그날은 반드시 와요. 그날은 반드시 오게 되고 그날은 이미 가까이 왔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믿음을 지키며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에 충성을 다하시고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가시고 매일매일 경건하게 언제 주님이 오셔도 부끄럽지 않는 그리스도의 신부 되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